안녕하세요, 정철화입니다. 여러분은 욱하는 성질 또는 화병이 있나요? 홧김에 서방질 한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매우 강한 유교적 문화의 서방질조차도 무색하게 만드는 것이 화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홧김에 후회하는 일을 하지 않도록 화를 다스리는 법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마포에서 잘 나가던 갈비집 하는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화가 나서 잠이 오지 않는다고 하면서 머리가 돌겠다고 했습니다. 계속되는 영업 규제 시간과 오 인 이상 금지 규정으로 빚만 잔뜩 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번 돈 다 까먹고 지금은 화병에 걸린 것 같다고 체크를 좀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나오는 화병 체크리스트로 체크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막혀 힘이 드나요? 두 번째, 가슴에서 얼굴로 화가 치밀어 오르는 느낌이 있나요? 세 번째, 이유 없이 화가 자주 나나요? 네 번째, 가슴에 뭔가 뭉쳐 있어서 답답함을 느끼나요? 다섯 번째, 깊은 잠을 자지 못하고 자주 깨나요? 이 다섯 개 질문 중에서 세 개 이상이면은 화병 증상이라고 합니다. 마포 친구는 다섯 개 전부 해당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바로 병원에 가도록 권유하였습니다. 화병은 감정 표현을 못하고 지내던 상태에서 심신이 약해져 가면서 발병하는 병이라고 합니다. 이 병은 우리나라 사람에게만 발병하는 병입니다. 놀랍지요? 영어 단어로도 굳어졌습니다. H W A B Y U N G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나라 온돌이 O N D O L로 영어 단어가 되어 있는 것처럼 말이지요. 한반도라는 지형상 특징으로 인해서 오랜 기간 동안에 고난의 역사를 감내해 온 우리 민족의 역사와 엄격한 유교 문화에서 기인된 듯 하다고 학자들은 말하지요. 더 이상 참기 어려운 분노, 폭발로 오랫동안 감정 표현 불능 상태에 따른 가면성 우울증의 한 상태라고도 합니다. 화를 다스리지 못하고 화병이 지속되면은 심장질환이나 위, 식도 역류 등의 증상이 동반되어서 나중에는 암으로 악화되어 자멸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정, 회사, 사회, 민족 등의 공동체를 삽시간에 파괴해버리는 무서운 병에 걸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화를 잘 다스리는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화가 나면은 화의 그 실체를 인정해주고 화를 억지로 눌러서 억제하지 않는 것입니다. 화가 나면 화 많이 났네 라고 화의 실체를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마치 화가 난 자신을 영화 속 주인공이 되게 하고 나는 관객이 되어서 화난 주인공의 모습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화를 낸 모습이 가관이네. 얼굴이 벌겋게 술 먹은 것 같네. 큰 소리는 왜 저렇게 질러대나. 이렇게 관객이 되어서 객관적으로 나를 바라보면은 내가 왜 화를 내고 있는지라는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그 의문에 답을 하다 보면은 화를 내어서 해결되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만일 회사에서 팀장이 화를 내면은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팀장님, 최근에 기분이 좋지 않는 일이 있으세요? 라고 팀장의 화의 실체를 물어봐 주세요. 이렇게 질문하면은 팀장이 흥분해서 감성에 의해서 화낸 것이 이성적으로 생각이 전환됨으로 화내는 것을 멈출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화를 눌러놓는 것을 해결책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지요. 그러나 화의 실체를 인정해주고 화를 마음에서 끄집어내야 해결되는 것입니다. 눌러놓으면 나중에 폭발해서 더 큰 후회를 가져오게 합니다. 두 번째는 절대라는 단어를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는 것을 지워버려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시간 약속을 절대 지켜야 한다. 끼어들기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을 신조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거나 끼어드는 사람에게 제일 화가 나는 것이지요. 그런데 타인이 지키지 못하는 사례가 점점 많아지니까 계속 화를 내게 되므로 남에게는 절대라는 단어를 아예 지워버렸습니다. 절대라는 단어를 지우고 나니까 아, 저 사람 약속 시간도 늦을 수 있어 하면서 대신 하루 만보를 걸어야 하는 목표를 채우려고 약속 장소 주위를 걷게 됩니다. 그리고 자동차는 하루에 열 대 끼워주는 것을 목표로 하자라고 정하니까 끼어들면은 내 목표가 달성됨으로 화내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세 번째는 화가 나면은 거울을 바라보고 심호흡을 하고 화를 내는 장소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화가 나면 흥분해서 호흡이 빨라지고 그 호흡이 더 화가 나도록 재촉하게 됩니다. 거울을 보고 심호흡을 하면은 이성의 뇌가 작동하여서 아, 내가 또 화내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나를 인간다운 이성의 제위치에 다시 자리 잡도록 하는 것입니다. 거울을 보고 심호흡을 해도 화가 가라앉지 않으면은 화를 내는 장소에서 빨리 벗어나는 것입니다. 부부싸움이 일어나면은 아예 집에서 나와서 아파트를 한 바퀴 돌고 나면은 이성적인 뇌로 돌아와서 내 생각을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는 매일 마음에 센터링을 하고 감사일기를 쓰면서 생각 근육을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저는 매일 자기 전이나 아침 기상 후에 기도로 또는 명상으로 마음을 센터링하고 감사일기를 씁니다. 그것이 습관화되면은 화가 올라오면은 화를 다스릴 수 있고 혼돈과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생각 근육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 근육이 강해지면은 나에게 올라오는 순간적인 감정 반응인 분노 대상에 대해서 알아차릴 수 있으므로 그 분노를 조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원인 제공자가 바깥에 있다는 생각을 버리고 나의 내 속에 있는 생각과 사실을 분리해 보는 것입니다. 수학자 피타고라스는 화는 나의 우매함에서 시작되어서 나의 후회로 결국 끝난다고 했습니다. 화의 원인 제공자가 바깥에 있다는 생각을 버리고 나의 내 속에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생각 챙김의 습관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사실과 내 생각을 분리해 보면은 내 생각은 누가 바꿀 수 있느냐 하면은 내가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족들에게 화의 원인 제공자가 되어서 아픔을 준 적이 없는지 또는 친구나 동료에게 피해를 준 적이 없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만일 그런 일이 있으시면은 내가 먼저 다가가서 사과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화를 낸 사람이 칼자루를 쥐고 있기 때문에 화를 낸 사람이 사과를 해야 풀어지는 것입니다. 화를 잘 다스려 행복한 관계를 유지하며 건강한 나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채널은 꿈을 이루게 하고 행복을 증폭시키기 위해서 만든 채널입니다. 소중하게 생각하는 한 사람 있나요? 그렇다면 그 한 명에게 이 유튜브 채널을 선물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분이 당신과 좋은 관계가 증폭되고 밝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